안녕하세요. PUBG 루오피스입니다. 여러분이 기다리던 배틀그라운드 한국맵 소식이 드디어 공개됐습니다. 배틀그라운드 2021년 신규맵 codename 타이거로 1980년대 한국의 모습을 담을 것 같다는 이야기를 작년부터 했는데요. 과연 한국맵은 어떤 모습이고 언제 출시할까요? 오늘은 배틀그라운드 한국맵 안내해드리겠습니다. 8x8의 넓은 전장, 그리고 1980년대의 한국 배경, 배틀그라운드 신규맵 이름은 태이고입니다. 여러분에게 안내해드렸던 codename 타이거는 개발 명칭이고 정식 출시로 태이고라는 이름을 가진 신규맵인데요. 앞서 소개해드렸던 한국의 모습을 담고 있어 배틀그라운드 한국 유저에겐 국뽕 가득한 맵이죠. 공개된 지도를 보면 8x8 크기로 매우 넓은데요. 플레이 존에서 바다 면적을 제외하면 에란겔과 비슷한 크기로 보입니다. 그리고 밀배섬과 같이 육지에서 떨어진 지역이 있고 6개의 다리가 보입니다. 다리가 많아 이동 동선의 선택지가 넓어져 비교적 안전할 것 같습니다. 쌀을 주식으로 하는 한국 지역에 맞춰 넓은 논밭이 있는데요. 밀밭과는 다른 모습이 기대되고 허수아비도 있지 않을까요? 여러 개의 대도시 그리고 수많은 도로가 눈에 띄게 보이며 1980년대 한국의 모습이 어떻게 담겨있을까 기대됩니다. 그리고 한국맵 컨셉에 맞춰 출시할 신규 무기와 신규 차량도 기대되는데요. K1과 K2처럼 한국을 대표하는 무기, 1980년대 봉고와 포니가 신규 차량으로 나온다면 한국맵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모습이 벌써 두근거립니다. 배틀그라운드 2021년 신규맵 개발일지 내용으로 신규맵 태이고는 새로운 시스템, 부활 기능이 도입되는데요. 치열한 배틀그라운드 신규맵 태이고에서 사망하고 다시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는 부활 기능을 어떤 모습으로 선보일지 기대됩니다. 그리고 신규맵 출시와 함께 새로운 시스템을 많이 추가하는데 아직 공개되지 않은 시스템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배틀그라운드 스토리에 마동석님이 등장하는데 설마 마동석 캐릭터가 추가된 좀비 모드? 한국맵 컨셉에 맞춰 출시할 서바이버 패스도 기대되는데 여기에 마동석 캐릭터가 나오면 역대급이겠네요. 카카오 배틀그라운드에서 TAEGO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규 한국맵 TAEGO 로고 티셔츠가 제공되니 7월 6일까지 꼭 참여하세요. 배틀그라운드 신규맵 태이고의 출시일은 거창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올 여름을 강타할 대규모 프로젝트. 그 시작은 전장에서부터. 여기 대한민국에서 새로운 전장이 열린다. 2021년 7월 7일 TAEGO.
신규맵 TAEGO 출시일은 7월 7일 라이브 서버 점검으로 보이며 아마 테스트 서버가 6월 말 진행되지 않을까 합니다. 배틀그라운드 한국맵 모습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해두세요. 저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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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